타 비제이분들이 뭐 저희 픽을 깐다 뭐 한다 괜찮아요. 좋아. 여러분들 누구 어떤 유튜버라든지 누군가가 이제 저를 뭐 뭐라 하시거나 뭐라 하거나 내 분석이 개 꾸진하거나 그러면 괜찮아. 그분이 만약에 구독자가 많고 팔로워가 많잖아요. 제가 흑자 선생님을 보면서 배웠어요. 합방하면 돼. <laughs> 합방하면 돼. 내가 원래 그 흑자 선생님이 용찬우를 이렇게 할 때 합방각을 봤대. 원래 원래 시작은 이렇게 어 악수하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악연으로 만나서 이제 화합으로 끝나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 자기 방송에서는 누구든지 욕을 할 수가 있어. 욕을 해. 그러면 이제 불리면서 이제 합방하거든. 그래서 내가 최근에 이제 매 선생님 있죠. 매 선생님 관련된 이슈를 이야기를 했죠. 합방 요청 받습니다. 합방 받습니다. 이게 내가 그렇게 말을 하고 나중에 합방을 하고 우리 방송에서 그걸 해명하면 더 깔끔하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 선생님, 저는 비방하거나 이런 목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 거래소에 그 공지사항이 떴는데 다루긴 해야지. 나도 뉴스 다루고 이슈 다루는 사람인데 그 하지만 저는 항상 열려져 있습니다. 본인 방송에서 해명하셨던 것 같은데 나는 합방 항상 열려져 있습니다. 합방 하시면 이제 같이 만나서 이제 마이크 두 개 켜고 아 요런 게 듀얼 포지션이다 막 이런 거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아 이래서 되셨군요. 아하 억울하셨겠습니다. 이런 거 하면서 내가 이제 어 세탁기 싹 돌려드리면 서로서로 좋은 거 아닙니까? 선물하는 사람 내 방송 보고 선물하는 사람 선물 방송 한 번씩 보고 어? 나는 뭘 refer를 안 하니까 그런 이슈는 그런 수익은 별로 없는데 그 합방하면 그쪽은 아마 수익 갈 수도 있어. 우리 방송에도 살짝 헷가닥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 어 그러니까 항상 매 선생님 최근에 그 그런 공지사항으로 했는데 항상 합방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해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타 비제이 분들도 제가 어떤 특정 알트코인에 대해서 매수 추천을 했는데 욕할 수 있습니다. 욕을 많이 하거나 막 그러면 합방각을 잡으면 돼. 그러면서 딱 만나서 이제 어, 어, 나는 이래서 좋아 보이는데 왜 안 좋아 보였어요? 아 선생님 관점은 그거구나. 아 그렇군요. 아 똑똑하십니다. 이거는 나도 한 수 배워가야 되겠네. 와 뭐라고? 알에스아이에 비밀이 있다고? 아하 선생님 한 수 배워갑니다. 아, 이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항상 합방 기회가 열려져 있는 남자입니다. 저는 이게 단순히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뭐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아, 최근에 뭐 방금도 빗썸 관련 이야기했죠? 빗썸 마케팅 광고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합방하면 빨리 가가지고 빗썸 잔돈 왜 남는지 내가 카메라 들고 보여줄게. 그런 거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누군가가 뭐 비방하더라도 검열하 이제 잘 받아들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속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서 화날 수는 있는데 <laughs> 얼마나 합방하면서 재밌게 풀어가는 서로 윈윈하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이제 서로서로 이제 좋은 처세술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코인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시장 있죠? 너무나 작아요. 코인 시장 있죠? 구독자 아무리 해도 많이 좀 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이제 욕도 하고 합방도 하고 이제 저기 흑자 선생님 봐요. <laughs> 우리 이제 그 철순이 선생님과 같이 또 합방하시면서 또 재밌게 썰 푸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항상 느낀답니다. 이제 서로서로 구독자가 왔다 갔다. 오케이?
아이, 성민님 감사합니다. 저를 두둔해 주시는 건 감사하는데 우리 팬덤이 저기 가서 욕을 하면 안 돼. 그러면 이상해져. 그럼 이상해지고 나랑 그 사람이랑 재밌게 풀어나가는 걸 나중에 구경하시면 돼요. 알겠죠? 우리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음. 아, 저는 나중에 그러는 게 서로 서로 윈윈하는 게 아닐까. 서로 욕하면 뭐 서로 좋을 거 없어. 그리고 분석은 서로 서로 다를 수 있잖아. 분석은 뭐 사람마다 다르고 천차만별 다르니까 저는 인정합니다. 혹시 뭐 해피님, 그 아까 누가 내 욕했다 했지? 그분한테 이걸 좀 보여주면 안 될까? 나는 열려져 있다고. 아하! <laughs> 오픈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으로 코인덕은 이제 항상 오픈되어 있고 합방도 오픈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마다 분석이 다르니까 이제 만약에 어 제가 그쪽에 가든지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에서 뭐 스튜디오 빌리든지 하면 제가 아시죠? 이게 내가 원래 방송을 여럿이서 했어. 나는 뭐다? 서포터 역할을 이 년 넘게 했거든요. 내가 이게 할짝할짝 또 잘해드립니다. 내가 할 말하면서 할짝할짝 잘하거든. 아, 기대해. 나중에 합방하면 재밌게 해드릴게요. 누구든지 받으니까 편하게 연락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버는 이런 마인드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뭐 내가 맞을 수도 있고 저 사람이 맞을 수도 있는 거 인정합니다. 매매는 정답이 없거든요. 저도 그냥 제가 하는 매매는 그냥 좀 겁쟁이 매매 같은 거예요. 겁쟁이 매매. 좀 리스크를 낮추면서 적당 적당하게 아시죠? 적당 적당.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안 맞는 사람도 또 안 맞을 수 있어.